여러분은 어느 기업의 티비를 선호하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엘지나 삼성 같은 대기업 제품을 선호하실 겁니다. 저 역시 많은 가전제품을 엘지나 삼성 같은 대기업 제품들을 사용합니다. 비싸고 좋은 제품을 선호하는 건 어쩌면 당연할 겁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집에서 많은 콘텐츠를 즐기는 시대에는 화질이 좋은 티비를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그렇다면 삼성의 큐엘이디 티비나 엘지의 오엘이디 티비를 좋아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중소기업의 티비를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크기의 티비를 대기업 제품으로 사면 최소 백만 원 이상 하는 것도 중소기업 제품은 몇십만 원으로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저처럼 가성비를 우선으로 생각하신다면 중소기업 티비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제일 우선이었지만 무조건 가격만 보고 티비를 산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과연 중소기업 티비가 쓸만한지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소기업 티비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가격입니다. 삼십이 인치 풀에이치디 안드로이드 스마트 티비를 약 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엘이디입니다. 엘지의 주력 모델이 오엘이디이고 삼성은 큐엘이디 제품을 판매합니다. 당연히 좀 더 발전된 방식인 오엘이디나 큐엘이디 방식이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더 좋겠죠. 하지만 같이 놓고 비교할 제품이 없는 이상 저는 엘이디도 시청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과 무게에 있어서도 만족스러운데요. 베젤이 얇아서 몰입감이 뛰어나고 무게도 사 킬로그램으로 무겁지 않습니다. 요즘 캠핑장에서 빔 프로젝터로 영화 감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빔 프로젝터는 시청할 수 있는 환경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고 가벼운 티비를 캠핑장에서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오티티 콘텐츠를 즐기는 것이 일상화된 만큼 별도의 기기 없이 오티티를 바로 즐길 수 있는 스마트 티비가 대세가 되었죠. 넷플릭스, 유튜브, 쿠팡플레이 등 원하는 앱만 설치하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십 퍼센트 쉽잖아요.
전용 리모컨엔 넷플릭스와 유튜브, 구글 플레이 스토어 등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hotkey가 있어 편리합니다.
딱 계산하고 그 절반 된다.
사운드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큰 불편함 없다고 느껴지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그 쫓아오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 실수에서 배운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핵은 하지만.
Someone on a screen asks me a question.
사실 티비가 요즘 워낙 얇게 나와서 구조상 사운드 퀄리티가 좋을 순 없습니다. 저처럼 티비 소리가 들을만하다 싶으면 그냥 쓰면 되는 거고, 스피커가 아쉽다면 저렴한 사운드바 하나 사서 쓰시면 훨씬 좋은 사운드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판례상 범인이 자신의 도피를 위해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를 다음.
중소기업의 제품을 사면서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바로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입니다. 중소기업 티비에 대한 불신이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저 또한 이 부분에서 완전히 안심이 되진 않았거든요. 일단 이스트라는 중국의 스카이워스와 창홍이라는 회사에서 티비를 수입하는 브랜드입니다. 스카이워스는 티비를 비롯해 여러 가전을 만드는 대기업이고 창홍이라는 회사도 중국의 삼 대 종합가전 회사입니다. 이렇게 중소기업 제품을 선택할 때는 제조사가 어딘지, 사업을 오래 해온 것인지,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중소기업 티비의 에이에스를 걱정하고 계시는데요. 패널을 포함한 모든 부품은 조건 없이 무상 에이에스 이 년, 이후 팔 년간 유상 에이에스를 보장해서 총 십 년간의 에이에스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티비는 수리 비용이 제각각이라는 불만이 많은데요. 이스트라는 모델마다 파워보드나 에이디보드 등 유상 에이에스 비용을 미리 공지하고 있어 좀 더 투명하다는 점에서 신뢰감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자료를 많이 찾아봤는데 이 브랜드에 대해 아주 자세히 리뷰한 영상이 있어서 구매에 결정적인 도움을 받았습니다. 영상은 본문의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 혹시 궁금하신 분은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라인업의 스마트티비이고요. 좀 더 선명한 화질을 탑재한 상위 모델인 이스트라 쿠카티비라는 라인업도 있습니다. 이 라인업도 역시 가장 작은 사십삼 인치 기준으로 삼십만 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산이 되신다면 좀 더 스펙이 좋은 이 제품을 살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써온 중소기업 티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가성비 좋은 티비가 우선이다 싶으시면 중소기업의 티비를 구매하시면 되겠고, 예산이 넉넉하다면 삼성이나 엘지의 큐엘이디 또는 오엘이디 제품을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